안녕하세요. 메가스터디 학원에서 공부하고 고려대학교 신소재공학부에 합격한 송현준입니다. 우선 집이 학원과 가깝다는 점이 정말 좋았습니다. 시간적으로 여유를 가질 수 있었고 그 덕분에 학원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에 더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메가스터디 학원 반수 시작반의 커리큘럼은 특히 부족한 과목을 집중적으로 개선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제 실력을 빠르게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더불어 상담을 받으러 갔을 때 학원의 쾌적하고 현대적인 시설을 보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이공이오 입시를 준비하면 완벽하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메가스터디 학원의 팀플 장학제도 덕분에 정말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일 년을 온전히 투자하는 재수와 달리 학교를 다니면서 반수로 입시를 시작하다 보니까 금전적으로 부담이 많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팀플 장학제도를 통해 반수 시작반의 백 퍼센트 장학 혜택을 받고 입학할 수 있었고 그 덕분에 경제적 부담을 크게 덜 수 있었습니다. 이 장학 혜택 덕분에 보다 수월하게 정시 대비에 집중할 수 있었고 체계적인 학습에 더욱 몰입할 수 있었습니다. 팀플 장학제도는 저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 입시 준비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또한 학기 후반에 진행된 선생님의 기출 특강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기출에 자주 나온 소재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해 주셨고 이를 바탕으로 핵심적인 개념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수업을 통해 출제 경향을 파악하고 반복적으로 나오는 문제 유형에 대한 대비를 할 수 있어서 실전에서 자신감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 특강 덕분에 기출문제를 더 잘 분석하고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었습니다. 공부에서 메타인지가 중요함을 깨닫고 이천이십삼 년에 제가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 살펴보았습니다. 결국 돌고 돌아 기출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국어에서 기출의 중요성을 등한시한 채 수능을 봤고 그로 인해 출제 경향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습니다. 기출문제를 풀면서 평가원의 출제 원리를 파악하고 지문 분석을 통해 문제의 의도를 파악하는 연습을 꾸준히 했습니다. 수학은 기출문제를 풀면서 정해진 교육과정 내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는 소재들을 모두 정리하면서 체계적인 학습을 했습니다. 수학 문제를 풀 때 단순히 문제 풀이에 그치지 않고 풀이 과정을 꼼꼼히 분석하고 반복 학습을 통해 기출문제의 패턴을 익혔습니다. 과학탐구는 시험장에서 당황하지 않기 위해서 일관된 풀이법을 익히는 것이 중요하다고 느꼈습니다. 반복적으로 풀어본 기출문제에서 유사한 유형을 찾아 각 문제마다 적합한 풀이법을 체득하고 이를 문제 유형별로 정리해서 빠르게 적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대입을 다시 시작할 때 정말 힘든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이미 대학에 합격한 고등학교 친구들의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행복한 일상들을 보면서 저도 그만둘까 고민한 적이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 자신이 너무 힘들고 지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에스엔에스를 지운 후에는 자연스럽게 휴대폰을 덜 보게 되었고 그 덕분에 마음의 안정이 생기면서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끊고 나서 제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고 그 후로 더 의욕적으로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와플 플래너는 제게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시험장에 가면 평소엔 안 하던 실수들이 나와 시험이 끝난 후 자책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와플 플래너를 통해 하루의 루틴을 체계적으로 정리하며 모의고사를 준비했습니다. 이 루틴을 꾸준히 지키면서 단점을 하나씩 개선해 나갈 수 있었고 덕분에 시험장에서 긴장이 덜 되고 실수도 줄어들었습니다. 와플 플래너는 단순한 학습 계획을 넘어서 제 마음을 다잡아주는 중요한 도구였고 덕분에 더 자신감 있게 시험에 임할 수 있었습니다. 메가스터디 학원의 실전 모의고사는 실제 시험과 유사한 환경에서 연습할 수 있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특히 정확한 시간 배분과 문제 유형에 대한 익숙함을 기를 수 있었고 성적 분석 및 피드백을 통해 부족한 부분을 빠르게 파악하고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 반복적으로 모의고사를 통해 실전 감각을 키울 수 있어 자신감을 얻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특히 제일 좋았던 것은 오메가 후에 배부되는 오메가 위클리가 정말 도움이 되었습니다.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에 이 모의고사로 가볍게 예열할 수 있어서 좋았고 실제 시험과 비슷한 환경을 미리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모의고사를 풀고 나서 자세한 해설과 분석을 통해 실력을 점검할 수 있었고 자신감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메가스터디 학원의 입시 프로그램 중에서 특히 메가 스마트 리포트가 매우 유용했습니다. 이 리포트는 나의 학습 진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부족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보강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입시 전문가의 상담은 입시 전략을 세우는 데 큰 도움이 되었고 개인적인 상황에 맞는 맞춤형 조언을 받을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이 프로그램들이 제공하는 체계적이고 구체적인 지원 덕분에 입시 준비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자기주도적인 학습입니다. 학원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자료와 프로그램을 잘 활용하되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의고사와 피드백을 통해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꾸준히 개선하고 입시 전문가 상담을 적극적으로 받아 개인 맞춤형 전략을 세우세요. 힘들 때도 분명히 있을 수 있지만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노력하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